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국경제티비의 대표 파트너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어, 그 제 채널은 이제 평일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네, 오전 열 시까지는 어, 라이브 생방송 진행을 합니다. 어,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더보기란 링크에 보시면 어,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으니까요. 텔레그램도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주제는 이제 마운자로 한국 생산 SK 릴리 펩트론 삼각동맹 관련해서 어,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비만 치료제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죠. 삭센다도 있고 마운자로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뭐 삭센다는 요즘에 안 나오는 것 같고, 위고비. 어, 근데 이제 저는 요 세 가지를 다 맞아봤어요. 삭센다도 맞아보고 마운자로, 어, 위고비 다 맞아봤는데 마운자로가 가장 효과가 좋다. 음, 저 실질적으로 이제 임상에서도 제일 좋다라고 얘기 나오고 있고, 제가 맞아본 바로 의하면 마운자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위고비보다는 조금 비쌉니다. 예. 자, 근데 이제 이그 에스케이와 펩트론이 같이 한국의 마운자로의 생산 거점을 만든다. 어, 이 뉴스가 나오면서 뭐 조선비즈에서 뉴스 나왔어요. 그것 때문에 오늘 주가가 좀 급등했다가 좀 빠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어, 첫 번째로는 저는 내용들을 보면 어, 일리엘리가 한국의 마운자로 생산 허브를 만들고 한국의 파트너로 에스케이와 펩트론과 같이 가겠다. 마운자로는 글로벌 비만 당뇨, 어, 요거를 만드는, 어, 회사입니다. 그리고 아시아를 공급 기점, 거기서도 한국 지엘피 원 계열의 생산 클러스터를 한국 기업과 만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한국과 왜 에스케이, 어, 왜 한국이고 왜 에스케이와 펩트론인가? 네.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마운자로는 우리나라에 이천이십오 년 이제 올해 팔월 달부터 한국에 유, 유, 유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제 비만 당뇨 치료제인 위고비, 예, 위고비와 이제 위고비가 시장 점유율이 높았어요. 근데 이제 마운자로가 나오면서, 어, 위고비를 누르고 마운자로 인기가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 달 동안에 보시게 되면, 어, 공급 부족 품귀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고, 공급 능력이 에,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빠듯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일리알리가 어, 미국, 유럽, 한국 가릴 거 없이 더 많이 빨리 생산을 해야 되는데 이게 릴리알리의 가장 큰 숙제예요. 그래서 새로운 거점으로 이제 한국을 어, 파트너로 선정하지 않았나라고 좀 보여져요. 공급, 공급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릴리알리가 글로벌 생산을 한국에 본격적으로 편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펩트론은 이제 어떤 회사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송의 공장을 갖고 있고요. 약물의 미세한 생분해 해성 비드에 담아서 몸 안에 일정 기간 동안에 유지시켜주는 어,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 대표적으로 이제 파킨슨병 관련해서 음, 피티 삼이공이라고 해서 이 주 동안 지속됩니다. 어, 지엘피 원 제형, 그 다음에 당뇨 비만 관련해서도 한 달 동안 유지시켜줘요. 이런 기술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릴리알리가 기술평가 계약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에 펩트론과 릴리알리의 플랫폼 기술평가 계약을 체결한 이력이 있습니다. 십사 개월 동안 네, 한 이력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펩트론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으로 주가가 좀 상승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펩트론은 이제 충북 청주 오송에 장기 지속형 주사제 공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육십오억을 투자를 해서, 어, 새 공장을 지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 지었고요. 그래서 펩트론은, 어, 실제 대량 생산을 해본, 어, 씨디엠오 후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조가 이제 일리알리, 그 다음에 에스케이, 네, 에스케이는 바이오 약품 위탁 생산, 펩트론은 장기 지속형 펩타이드 제형, 어, 이렇게 이제 세 개 회사가 이제 묶여서 이제 한국의 지엘피 원 생산 클러스터를 만들고 여기에 에스케이와, 어, 펩트론의 파트너로 들어간다. 이 뉴스가 이제 오늘 나오면서, 어, 주가가 좀 급등하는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보시면, 네, 이 재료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엄청 세요. 여기 보시면 재료가 이 펩트론 관련해서 마운자로 국내 생산 십오 퍼센트 올라갔죠. 근데 이, 이게 이런 재료면 일반적으로는 상한가를 가야 돼요. 네, 상한가를 가야 되는데 오늘 윗골이 되면서 오히려 재료 노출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죠. 그래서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막 강력한 양봉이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어, 윗골이 나오면서 차익실현 매물이 나와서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단기적으로는 <clears throat> 뭐 그 보유하신 분들은 여기 지금 얼마지? 이십사만 원대 거기 이탈하면 안 되고, 위로는 저항이 삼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삼십오만 원 올라오면, 어, 빠르게 정리해서 네, 다른 종목으로, 어, 매도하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상 신현식 파트너였고요. 네, 평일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네, 개인 채널에서 네, 공개방송 진행하니까요. 많은 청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